안녕하세요. 쪽집게 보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말 한마디로 망신이 뻗칠 수도 있고요. 사람과의 사이에서 이 대화가 참 중요합니다. 마음에 없는 헛소리, 내 가슴에 없는 소리, 그런 말은 실언, 그죠? 말을 잘못해서 우리가 입으로 상대를 때려눕힐 수 있으니 입 조심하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이렇게 찝어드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이 살면서 여러 가지로 근심 걱정도 있지만 또 잘 하다가 이 뱀띠들이 구설이 다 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 뱀띠들이 긴장감을 딱 풀어가지고 일이 사변이 난 거야. 6.25 사변은 사변도 아니요. 그런 일이 있길래 쪽집게 보살이 아 뱀띠들아 정신 차려, 긴장감 놓치지 말으라고 오늘 이렇게 유튜브로 상에서 찝어드리려고 그래요. 사소한 일로 가벼운 농담으로 사람과의 시비, 갈등, 다툼을 주의하시라. 구설이 타고요. 언행에 로 잘못해서 망신살이 뻗치고 일이 커지면 관재까지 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생 살면서 먹을 거 다 먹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잠잘 거 싶은 거 다 자고 다 누구나 참으며 사는 거예요. 하고 싶은 말 다 해버리면은 뱀띠는 실수가 서말이에요. 서말. 아셨죠? 그래서 항상 이 뱀띠는 새치혀를 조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제가 봤을 적에요. 쪽집게 보살이 봤을 적에 이 물론 나이마다 다 환경이 다르고 조건이 다 다르지만 89년생은 제가 봤을 적에 음력으로 3월달, 4월달, 11월에 태어났다면 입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런 작은 일로 인해서 금전까지 깨지는 수전이 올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일에는 열나 바빠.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말새끼도 아니고, 그죠? 혼자 정신없이 우당탕탕탕탕 하다가 말 한마디 툭 던지는 것이 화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는 김에 조금 더 참으면 음력 7, 8월만 가봐. 뱀띠는 오색 깃발이 날라오는 격이에요. 오색 깃발이 뭐예요? 동서남북 중앙. 문이 확 열려서 끝발 날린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참으셔. 이 더운 여름날 이제 뜨겁잖아요. 입조심 안 해서 가서 경찰서에 가서 들락달락하고 또 말 한마디 잘못해갖고 혼나지 마시라는 차원으로 이렇게 가르쳐 드리고요. 77년생 정사생. 이 정사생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야무지고 당차고요. 패기도 많고요. 또 이 여자들은 남자를 밝히는 성향이 강해. 친구를 많이 원하는 경우가 많고 본인 자체가 2월생이나 10월생이라면 남자를 굉장히 좋아하는 성향이 아주 강합니다. 그래서 꼭 씹덕궁 떡덕궁이 아니라도 가슴이 답답해서 대화 상대가 필요해서 이렇게 바깥으로 많이 돌다가 이변 사변 6.25 전쟁은 전쟁도 아닌 이런 일을 겪을 수 있으니 음력 2월 음력 10월에 태어났다면 입조심, 언변조심, 구설 타서 더워 죽겠는데 더 뜨거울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다 을사생 여러분들 다 58이죠. 올해는 8, 내년에는 9이에요. 올해는 이 호랑이 타고 설악산을 날아갈까, 호랑이 타고 제주도를 갈까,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삼천포로 빠질 수도 있어요. 할 수 있는 만큼만 하셔요. 본인이 되는 만큼만. 을사생 뱀띠가 뱀띠에게 말하는 거예요. 올해 을사생 뱀띠가 운 들어왔지요. 뱀띠 전체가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지금 현재 답답하시다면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상담 한번 받아보셔요. 답답한 거 끙끙 앓고 남한테 얘기해봐야 근심만 나오고 한숨만 나오고 남들이 흉만 봐. 그러니까 말 안 나오는 무당 선생님 찾아가는 것이 방법이에요. 다 2월 태어났고 3월에 태어났고 10월에 태어났다면 언변 조심하시라, 말 조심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제가 봤을 때 70살 계사생, 다 계사생 여러분은 한평생을 정말 가정을 살리기 위해서, 동생을 학교를 보내기 위해서, 또 큰아들이 아닌데 큰아들 운명이 많고 큰딸이 아닌데 큰딸 역할을 하면서 막내 며느리인데 큰 며느리 역할하는 분들이 많아요. 일복이 그만큼 많습니다. 이 계사생 여러분들이. 근데 2월, 6월, 8월에 태어났다면 가슴이 속이 터져나가는, 무슨 말인가 알았죠?
머리가 땀이 지끈지끈하는, 머리에서 열이 터져 나올 것 같은, 김이 모락모락 나는 그런 사태가 올 수 있으니 조심하시라는 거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평상시 으르렁 거렸다면 피해 가십시오. 똥이 무서워서 피하는 것도 아니고 더러워서 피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 쪽집게 보살님이 사람과 다투면 크게 일파만파 꺼진다고 했으니까 참자. 똑똑한 내가 참자. 똑똑한 뱀띠가 참자 하고 한 바퀴 이렇게 돌아서 가시면 올 여름, 올 한 해가 별 탈 없이 넘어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 뱀띠는 제가 봤을 적에는 이달보다는 다음 달이 좋고 다음 달보다는 그 다음 달이 좋고, 뱀띠는 올 하반기에 크게 솟아오르는 그런 기운이 많이 생겨서 생각이 많아져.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차라리 삼천포로 빠져버릴까. 알았어요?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마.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 똘끼가 돌아. 그러면 일을 푹 저지르게 돼. 그거면 어떻게 된다고? 아, 삼재바람 아직 다 안 나갔구나 하고 떨꺼덕 걸린단 말이에요. 항상 아까도 제가 점사를 보는데 뱀띠더라고요. 아, 매덕을 갖다가 쑤셔 넣더라고. 사주도 안 넣었는데 돈 날라갔더라고. 아셨어요? 이런 사태가 되기 때문에 쪽집게 보살은 항상 투자를 할 적에는, 뭐를 할 적에는 무당 선생님한테 점사 한번 봐서 움직이시면 깨구락지 신세 안 되고 하수구에 안 빠져. 그렇잖아요? 후회한들 버스는 지나가고 없는 거요. 그러니 꼭 쪽집게 보살 말씀대로 알아보시고 물어보고, 아픈 병이 있으면 사람들한테 말을 하면은 왜 약이 나오잖아. 똑같은 거예요. 나 89년생은 3월, 4월, 11월에 태어났다면 입조심. 나 77년생은 2월과 10월생 남자 조심해. 분명히 말하는데 개망신 당할 일 있어. 나 을사생 58세 2월, 3월, 10월생 상간녀 소송 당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 나오니까 조심하시고. 자, 70살은 2월, 6월, 8월생 며느리한테 개쪽팔릴 당할 일, 얼굴 망신 당할 일이 있다고 이렇게 이걸 찍으니까 딱 나옵니다. 자, 모두가 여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망신당하지 않습니다. 잘 비껴가라고. 작은 것을 더 작게, 소소하게, 큰 거는 비껴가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 이렇게 가르쳐 드렸으니까 여기에 떨끄렁 걸려가지고 보살님 어떻게 해요 하고 전화하지 마시라고. 오늘 쪽집게 보살이 가르쳐 줬으니까 찾아오실 때는 예약하시고요. 또 전화 오네. 그래야 헛걸음이 없다고 쪽집게 보살이 뱀띠 화이팅 하면서 말뚝을 꽝꽝꽝 받겠습니다.